안녕하세요. 현인의 집 정렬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 쪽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드리겠는데요. 네 개의 세대로 분양하는 심포니 하임입니다. 뭐 단지 세대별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칠십이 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은 육십이 평 되는 사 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래서 방 네 개, 그리고 다락방까지 하면 다섯 개까지 나오는 아주 방 개수가 넉넉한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집의 장점은 그 방들이 다 넓다는 겁니다. 뭐 작은 방도 안방보다 더 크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대신에 이제 일 층은 이제 방이 없이 이제 거실 주방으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뭐 그 남향 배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전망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바로 단지 앞쪽으로 조그만 야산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 전원 같은 환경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 집 유심히 보시면은 이제 담벼락 같은 걸 다 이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도 충분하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아직은 엘피지입니다. 근데 이제 도시가스 변경 예정이고요. 상하수도, 오폐수도 직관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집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이제 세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주차 시설도 괜찮은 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도 이제 그 자주식 주차를 제가 볼 때 세대당 두 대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에 또 창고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 창고 공간을 뭐 세대별 창고로 나누신다 그러면은 뭐 짐 보관하셔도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남향 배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전망하고 채광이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방도 너무 넉넉하게 나와 있고 크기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 이제 평상시 실내 면적 좀 크게 보신다는 분들 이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참고로 이 능원리 같은 경우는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동네입니다. 그리고 또 이 집도 이제 평지고요. 바로 앞쪽에 이제 개천이 흐르기 때문에 전원 환경에 있는 집인데, 요 능원리 같은 경우는 죽전 생활권으로 좀 보셔가지고 이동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초등학교 요 근교에 능원 초등학교 있기 때문에 동네 그 초등학교 이용하시면 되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는 이제 능, 그 죽전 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생활권도 이제 죽전으로 가신다 그러면은 분당까지 다 연결되니까 그런 이제 출퇴근 그리고 이제 교통도 한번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많은 신현리 능평대 태재로에서 이동하셔도 되는데 여기는 길이 이제 많이 좀 밀리는 편이니까 요 죽전 쪽으로 이동하신다 그러면은 그런 거 이제 교통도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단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완전 전원 같은 동네이기 때문에 뭐 전원 환경 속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 층 구조지만 방들이 넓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남향에, 그리고 이제 바로 단지 앞에 이제 야산이 조그맣게 있기 때문에 전원 환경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치가 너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뭐 용인 쪽으로 이제 개발하는 그런 환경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그런 면을 봤을 땐 요 능원리 쪽도 괜찮은 편 같으니까 평상시 용인 쪽으로 뭐 단독주택 보신다 그러면 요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집 구조도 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구조도 괜찮은 편에 있는 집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부터 해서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현관 쪽부터 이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현관 들어가기 일 층에 거실 쪽에 이렇게 포치식으로 아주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바로 현관 입구의 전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초창기 때 여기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꾸며놓으면 되게 좋겠다고 했는데 지금 건축주께서 이렇게 시공해 놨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뭐 하부장으로 한 여섯 칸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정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편백나무 스타일로 이제 시공해 놨고요. 바닥은 타일. 요 공간이 이제 전에는 설치가 안 돼 있었는데 이렇게 설치하니까 되게 크게 현관 쪽으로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삼 중 슬라이더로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 세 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하고 벽체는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실내에 이제 시공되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그 일 층 바닥 면적이 열일곱 평 정도 되고요. 이, 삼 층은 열아홉 평, 그리고 이제 사 층 다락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아홉 평 정도 나오고, 지금 일 층에 거실 주방, 그리고 방은 이제 이 층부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이 엄청나게 크게 나와 있는 집이 이제 심포니하임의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렇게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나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거실부터 이제 안내 드리겠는데요. 거실은 이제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고 전면 창호입니다. 방향은 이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정을 보시면 우물형 천정에 실리펜, 또 라인 매립 등으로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이제 실크 벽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거실 주방 쪽에 이제 아직 에어컨은 설치가 안 되는데 이쪽으로 이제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거실 창이 크기 때문에 또 남향 배치다 보니까 아주 전망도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채광도 너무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앞쪽이 바로 산 쪽, 산이다 보니까 뭐 전원 같은 환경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철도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 보시면 이제 기역자식 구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요 앞쪽으로 지금 식탁이 설치되어 있는데 요쪽으로 식탁을 시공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주 식탁등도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이제 냉장고 한 두 대 이상 뭐 설치 가능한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밥솥자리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와이드 창호로 해가지고 길게 이제 환기창 만들어져 있는데 옆쪽으로 보조 픽스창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싱크볼, 그리고 이제 전기 쿡탑 삼 구, 그리고 후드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참고로 아직은 이제 엘피지인데 이제 도시가스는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제 식탁에서 보는, 이제 주방에서 보는 거실 방향이고요. 요렇게 공간이 넓으니까 나중에 가구 같은 거 다시 배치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바로 그 보조 주방 겸 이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보일러 이제 일 등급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환기창, 픽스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게 뭐 세탁기하고 건조기 설치하셔도 충분히 공간 나오니까 요 점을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집은 이제 바로 또 옆쪽에 뭐 조그만 창고 공간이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뭐 요소 요소마다 이제 뭐 조그만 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요 공간도 나중에 이제 수납장 꾸미셔가지고 시공하신다 그러면은 요 공간도 아주 활용도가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일 층 계단, 이제 이 층 계단 쪽에 이제 조그만한 이제 욕실이 또 이제 대부분 여기 창고를 쓰는데 여기는 욕실을 이제 배치했습니다. 편백나무로 시공해놨고요. 수납장, 그리고 이제 세면대 양변기 시공되어 있고 보조 샤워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쪽으로 이제 계단인데요. 계단도 이제 라인 매립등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계단도 안정되게 지금 이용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천정에도 등이 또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철제 난간으로 이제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요 계단 폭도 영 점 팔 정도 나오니까 이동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계단 환기창 이제 시공해 놨고요. 여기는 이제 이 층부터 이제 거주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작은 방하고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요렇게 이제 방이 이제 요 공간들마다 이제 방뿐이 없기 때문에 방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요 근처 분양하는데 제일 넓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큰 방들이 있으니까요. 그 공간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제 시, 뭐야, 시스템 에어컨 다 아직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 예정이고요. 이중 창호, 뭐 전면 창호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보시면은 벽 쪽에 붙박이장을 칸수로 단 다섯 칸입니다. 요렇게 이제 시공해 놨고요. 그래도 이제 방이 엄청나게 크게 나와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평상시 방 큰 거 보신다 그러면 요 심포니 좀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벽체는 이제 포인트로 우드 패턴으로 이제 시공해 놨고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공간, 이제 욕실 가기 전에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여기 이제 수납장, 이제 시스템장 같은 거 꾸며 놓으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고, 요게 이제 화장대 설치하시면은 요 공간도 아주 활용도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도 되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파티션 설, 설치할 정도로 좀 면적 나와 있고요. 파티션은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샤워 시설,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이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 여기도 환기창이 지금 시공된 게 욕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간의 활용도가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크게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참고로 여기 면적은 이 층 같은 경우는 열아홉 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이 첫 번째 작은 방도 웬만한 뭐 단독주택이건 빌라건 간에 안방만한 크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부장 지금 시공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와이드 창으로 길게 나와 있고요. 요 면적도 아주 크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평상시에 방 큰 거 보고 좀 고민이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또 삼 층인데요. 삼 층은 디자인이 이 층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는 이제 뭐 제가 계속 안내 말씀드리고 있는데 방 큰 거 보고 싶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계단도 안정적으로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삼 층에 이제 그 공간인데요. 보시면 이제 복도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입구 쪽에 이제 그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이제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일, 그리고 선반하고 양변기가 지금 시공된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요 디자인은 이 층하고 똑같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작은 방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크기도 아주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지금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 이게 이 층의 안방 크기만한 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 크기가 엄청나게 크게 안방 크기니까 요 공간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고, 뭐 남향 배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집 자체가 따뜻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 공간은 또 하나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인데 지금 보시면은 뭐 창호도 참 문도 괜찮고요. 시스템 창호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 요렇게 지금 요 베란다 공간도 활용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그러니까 작은 방으로 세 번째인데요. 이 층과 똑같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기도 괜찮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와이드 창호로 시공되어 있고요. 또 여기도 이제 하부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기가 되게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뭐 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 층 이제 다락 공간인데요. 사 층 다락 공간도 제가 처음에 안내드렸을 때보다 약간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좀 제가 안내드리겠는데요. 뭐 나인 매립등이 계단 쪽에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이, 이동하시기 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계단 폭도 적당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사 층인데요. 요 사 층 공간은 한 아홉 평 정도 되는 그런 면적인데요. 보시면 이제 요 다락 공간도 아주 넓게 천정부가 다 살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요렇게 이제 보조 싱크대로 해가지고 개수대가 보조가 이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하늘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기도 되게 괜찮게 나와 있으니까 한 방 다섯 개라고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중창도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좀 생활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여기가 이제 옥상 테라스 공간인데요. 옥상 테라스 공간도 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햇살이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철, 콘크리트로 이제 담벼락을 만들어 놔가지고 안전하게 지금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에는 요 공간이 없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요 공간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뭐 창호도 괜찮고 환기창, 수납장, 거울, 세면대하고 이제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으니까 생활하시기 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야산 쪽에 바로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전원 같은 환경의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네 개 동이 지금 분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네 개 동이 나란히 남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도 충분히 되니까요. 한번 용인 쪽으로 집을 보신다면 단독주택, 넓은 집 보신다면 이 집 괜찮으실 것 같으니까 평상시 뭐 단독주택으로 보시는 집 있으시면 요 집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